어,
너가 어 저게 저기 앉아 있다가 내가 인사를 하면 너가 튀어.
아무튼 알아서 저, 잘 정해봐. 제일 처음 해야 되는 거는
정, 일단 인사를 정하고 부를게요.
어떻게?
난 이미 인사가 있어. 일단 한 다음에
응.
나도 인사 따로 있어.
그다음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티비의 주인공 안녕입니다. 게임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어, 지금 새로운 친구가 있습니다.
야, 그런 말 하면.
나와, 나와라.
짠! 야, 안녕, 친구들. 텐의 돼지 텐이에요.
됐어. 어, 잘했어. 멋져. 야, 그렇게 잘하는 거였어?
근데 있잖아요, 우리 다시 삼촌이 바로 누르고 가면 안 돼요?
응.
우리 잘못했거든.
응, 이제 갈 거야. 이, 이제 인사했으니까 삼촌 갈 거고.
그럼 우리 처음부터 다시 할래요. 뭐, 같이 합쳐서 해요.
어, 처음부터 다시 할 수 있겠어?
네.
연습한 거였어, 방금 그러면?
네.
여운이 다시 할 수 있어? 좋아, 둘이 잘해봐.
저 안 보이죠?
그렇,
아빠 나가 있어.
이게 자동으로 시작이 되거든?
네.
그래서 박수를 한번 딱 치잖아? 그러면 딱 시작이 돼. 삼촌 간다? 아빠 간다?
무한의 계단 게임이 무한으로 계단을 오르는 거거든. 이게 계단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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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백십 계단이 오백 몇십 계단이 있는데.
어, 이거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좀만 기, 어, 지금 시작해?
아니 아니.
어, 화장, 화장실 좀요. 아직 안 됐거든요.
어, 알았어.
엄마! 어? 화장실.
어, 화장실 가도 돼. 오백 몇 계단이 있는데 그 오백 몇 계단을 많이 오를 수가 있는데 그걸 많이 오르, 오를수록 좋은 게 있어.
응. 뭐?
많이 오를수록 코인을 많이 줘.
근데 있잖아.
그러면 유닛을 어, 하는 사람을 바꿀 수도 있고 맞아.
근데 있잖아. 박수 한 번 쳐야지 돼. 자, 박수 한 번 쳐, 니가. 하나, 둘, 셋. 됐어?
안 될 것 같은데 둘이 같이 해야 될 것 같아. 하나, 둘, 셋! 이제 됐나? 안녕하세요. 안녕티비의 주인공 안녕. 어, 그리고 지금 어, 새로운 친구 한 명 와 있는데 어, 제가 박수를 한번 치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이거 이거 진행할 때 나올 거예요. 시청자분들 같이 한번 쳐주세요. 하나, 둘, 셋!
짠! 안녕, 친구들. 텐이 돼지 텐이에요. 오늘은 제가 연이, 여원이 티비와 같이 친해가지고 오늘 놀러를 왔어요. 오늘은 어떤 게임을 보여줄 거냐면요. 짠!
무한의 계단을 보여줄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가볼까요? Go go. 너도 해야지. Go go 수영!
Go go! 이게, 이게 재밌는 게임인데요.
네, 네 맞아요.
시청자분들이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음, 저희가 이렇게 보면서 할게요.
네, 맞습니다.
저 먼저 할 겁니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일단 눌러주고요.
잠깐만요. 음, 제가 캐릭터를, 캐릭터를 좀 바꿀게요.
맞아요. 캐릭터 바꾸는 거요. 밑에나 위에 이렇게 캐릭터가 있어요. 캐릭터를 바꾸면 이렇게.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이게 밑에 있거든요. 음, 전 보안관으로 할게요. 보안관 아저씨.
스타트 이제 곧 할 겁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셋 하면서 박수를 치면 하겠습니다.
맞아요. 소리님 여러분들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둘, 셋! 이제 보여드릴게요. 보이세요? 보이면은 할게요.
아! 자, 여러분들 이제 죽었습니다. 이제 저 타임이에요. 캐릭터 바꿀래, 나. 어떻게 바꿔?
그냥 실패. 그러면 내, 내 승! 이제 내가 할게.
응?
저희, 이제 저가 할게요.
이 사람도 엄청 못해요.
맞아요. 근데 어느 정도는 오를 수가 있어요.
아! 자, 이제 저 차례입니다.
나 이십칠까지 왔거든.
자, 저 이거 좀 되게 못합니다.
여기 분이 제일 못하거든요? 어.
여기 분은 제일 못하거든요.
근데 여기 분이 더, 더 못해요.
아니야, 이렇게 말하면 안 되지. 다시 하자.
같이 쳐주세요. 하나, 둘, 셋!
안녕 친구들, 타냐 토이즈 타냐. 오늘은 제가 여원티비와 친해가지고 차 타고 놀러 왔어요. 너무 재밌어 보여가지고 저도 깜짝게도 왔거든요. 저도 원래 나오잖아요. 그때 더, 더 재밌게 여원티비에서 할 겁니다. 자, 오늘의 게임은 보여주세요.
오늘의 게임은 무한의 계단입니다! 어, 그,
지금부터 시작해봅시다.
어, 싱!
고고싱!
음, 여기가 못하고요.
아니, 그런 얘기 하면 안 되지.
아, 이건 취소. 이건 취소야.
하나, 하, 다시. 하나, 둘, 셋. 다시 안 맞았어. 하나, 둘, 셋. 소개를 말해봐.
그러면 들어가.
일단 말해봐.
제발 들어가라.
그러면 한 번만 말해줘. 그럼 내가 들어갈게.
에브로, 메로.
게임 못한다고 하지 말고 이렇게 말해봐. 오늘 다른 주인공이 생겼는데 그 주인공은 여자고 예쁘고 하얗니다. 응? 응?
알았어. 안녕하세요. 여원티비의 주인공 안녕입니다. 음, 여자의 주인공이 또 생겼어요. 저 말고 다른 주인공이, 주인공인데, 이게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는데 새로운 주인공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여자예요. 여자예요. 그리고 피부가 하얘요. 하얗고, 그리고 음 제가 박수를 한번 치면 나올 건데 음 그렇다고 해서 그냥 치면 안 나올 거거든요. 하나, 둘, 셋 치, 한 다음에 치면은 더 잘 나올 거예요. 가, 음, 거, 시청자분들도 같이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타연의 더해주 타연이에요. 오늘은 제가 안녕티비에 왜? 왜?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 친구들, 타연의 더해주 타연이에요. 오늘 제가 안녕티비에 새로 초대를 받고 왔어요. 여러분들 저 알죠? 알죠? 저 옛날에 그 먹방 찍은 타연이에요. 기억나나요?
이 무한의 계단은 예로 들으면 엄청나게 어렵습니다.
근데 있잖아, 할 말 있어. 이 게임 말고 다른 걸로 하면 안 돼?
아, 이거, 이 게임을 여기, 여기, 여기 분이 어, 안 하고 싶다 해서 다른 게임을 바꿀게요.
야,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이거 버그 많단 말이야.
다리. 버그가 뭔데?
버그? 잘 안 되는 거.
다시!
말만 들으면 여자입니다.
야, 다시!
왜?
하나, 둘, 셋, 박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너 방금 어떻게 말했어? 방금 똑같이 해봐.
아, 기억이 안 나.
그렇게 말고 더 예쁘게 봐봐. 새로운 시, 새로운 손님이 생겼는데 그 사람이 여잔데 엄청 이뻐요 라고 해.
이뻐요라고나.
나 예쁘잖아.
알겠어. 음, 예쁜 주인공이 생겼는데 여자예요. 피부가 하얘요. 여자예요. 여자라는 건 꼭 알아주시고, 오늘의 게임은 폰케이스고.
잠깐 다시!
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야, 봐봐. 게임은 내가 나왔을 때, 나왔을 때 보여주고, 그리고 박수를 토린이라고 하고, 토린이라고 부르고, 시청자들한테 어, 박수를 한번 쳐, 예, 크게 하고 해야지 나온다고 해야지. 야, 근데 있잖아, 내가 여기서 뿅 하고 나오네. 시작.
안녕하세요. 여원티비의 주인공 안녕입니다. 아주 예쁜데 걸, 걸. 완전 여자예요. 같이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짠! 안녕 친구들, 태연의 토이즈 태연이에요. 오늘은 제가 안녕티비에 왔어요. 절 모르는 시청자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얘기해줄게요. 그때 저 먹방 찍고 게임 소개하고 한 태연입니다. 그래서 시청자들이 백이십 명이 된 태연인데요. 저는 토린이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사랑해줘서 안녕티비를 좀 더 더 사, 예쁘게 만들어주려고 제가 왔어요.
거짓말하지 마. 백, 백 몇, 백 몇 거짓말하지 마.
야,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다시.
오해하지 마세요.
야! 야, 유치원이 같이 다니자고 하면 토린이를 막 하자. 하나, 다시. 하나, 둘, 셋. 야, 아니. <laughs> 다시. 하나, 둘, 셋.
피부가 하얗고 예쁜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요. 했는데 여러분들이 너무너무너무너무 잘해줘가지고 저 깜짝 놀랐어요.
저도 그래요.
우리는 오늘 게임을 야, 다시 하자.
아, 아 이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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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다른, 다르게 하지 말자.
왜?
박수할 힘도 없어.
그럼 대신 내가 바꿔줄게.
음, 음.
알겠어. 야, 오늘의 게임을 보여주세요.
어, 오늘의 게임 폰 케이스입니다.
자, 이제 해볼게요. 여기에 원하는 걸 달아줍니다. 이렇게 막 움직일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잘 잡으면 여기 약간 테두리가 보여요. 엄청 예쁘죠? 이거를 이제 이렇게 하는 건데 여러분 이 게임이 약간
음, 한글 읽어드릴게요. 내 핸드폰 케이스도 만들어줄 수 있나요?
그러니까 근데 그동안 저는 보여주고 싶은 게 한 게 있어요. 저는 먹방에도 나오고요. 그리고 어 장난감 소개도 옛날에 해줬고 핸드폰에도 나오고 막 그거 게임 막 그런 것도 해주고 동화책도 막 읽어주고 막 수영장 간 것도 찍어주고 캠핑 간 것도 찍어주고 친구와 같이 먹방 찍은 것도 해주고 게임도 막 원하는 거 다 해준다는 토요일 여러분들이 막 블록 만들어줘야 해서 블록도 만들어주고 저는 천 개 넘게 하거든요. 여러분들 못 듣다면 한번 봐주세요. 오늘은 먹방도 찍을, 먹방을 하려고 한 예정인데 먹방 준비됐나요?
아니요.
야, 먹방은 못 찍을 거고요. 이렇게 예쁘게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보일까요? 보이면 말해주세요.
진짜 엄청나다.
이런 케이스 있는 사람은 진짜 부자야.
그 다음 접니다. 그러면은 안녕티비의 여원이가 저랑 동갑이거든요. 그래서 할 말이 있대요. 뭐죠? 뭐죠? 뭐죠?
토린이 여러분 사랑합니다.
우리 그때 안전티비하고 수영장을 가기로 했어요. 그쵸? 그래서 다음에 수영장도 한번 보여줄려 예정. 우리가 수영장을 갈 때 배 고플 것 같아요? 안 먹을 것 같아요?
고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일단 미리 먹고 할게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 우리 이제 벌써 뭐?
이거, 이거 설치하자.
설치하자. 우리 일단은 그럼 인사부터 해요. 일단 인사부터 해요.
이제 좀 끝낼게요.
자, 안, 안녕. 아, 맞다. 그리고 아, 맞다. 자, 시작. 아, 맞다.
안녕. 어, 저도 이제 좀 인사를 할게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히 계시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아, 맞다. 이제 저 차례거든요. 저는 인사가 따로 있어요. 보여드릴까요? 빠이빠이. 우리 친구 토린이 여러분 사랑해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박, 박수 치는데 그래야지 구독.
아빠 다 했어!
내가 나갈게. 삼촌 다 했어요!